울산에서 공기가 참 좋은 종갓집 성안동에 있는 솔밭가든을 소개할게요. 운영시간은 매일 열한 시에서 스물두 시까지 운영하고 라오스 오전은 스물한 시까지입니다. 메뉴는 한식, 바비큐, 전통주 등 맛있고 소문난 메뉴 맛집입니다. 울산의 높은 곳, 공기 좋은 성안동에 숨은 보석이 바로 솔밭가든이 있어요. 울산시 중구 성안동에 위치한 솔밭가든은 자연과 먹거리를 함께하는 장소입니다. 편안한 단체 모임, 회식과 식사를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멋진 장소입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한식 메뉴와 아늑한 분위기가 참 좋아요. 매력적이며 가족, 친구 등 모임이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한 곳 솔밭가든을 추천드립니다.